포스코홀딩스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올해 100만원 돌파를 기원하면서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문자 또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포스코에 대한 뉴스가 떴는데요. 염호 리튬 빨간불이 켜졌다. 아르헨티나의 옴브레 염호 신규 채굴이 금지됐다는 얘기입니다. 아르헨티나 옴브레 염호를 3천억 원에 샀는데 지금 200조의 가치가 있다고 시장에서 가치평가를 내리고 있었는데 아르헨티나 신규 채굴이 금지되면서 포스코에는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지금 퍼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 궁금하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고요. 또 반대로 포스코가 칠레산 리튬에는 혜택을 적용받을 듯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포스코가 칠레에도 지금 리튬 관련해서 투자를 속도내고 있기 때문에 과연 지금 현재 상황이 호재냐 악재냐 이런 것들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여기에는 모든 정보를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아르헨티나와 그리고 칠레 관련해서 제가 남미에 알고 있는 기자가 있습니다. 이 기자를 통해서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정보는 곧 돈이고 돈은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빠른 포스코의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지금 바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뉴스에 나오지 않은 특급 정보를 제가 안내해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상관없습니다. 010-2749-3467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고 여기서 여의도의 특급 정보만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 들어오시면은 엄청난 재료의 호재 종목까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입장에서 수익들 챙겨가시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포스코가 인수합병할 회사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이 종목 지금 두 달 이상 세력들이 완벽하게 매집을 끝마쳤고요. 거래량 보시면 아시죠? 자, 이제 주가 급등 나오기 일보 직전인데요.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마쳤기 때문에 최소 5배에서 10배까지 폭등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 이 종목 받으셔가지고 요번에 계좌 역전들 한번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 시청자라고 생각하고 무료로 특별히 이 종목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가 인수하면 당연히 엄청난 급등이 나올 거고요. 포스코는 포스코대로 들고 가시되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계좌역전, 인생역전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무료니까 안 보내실 이유가 없겠죠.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큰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십시오. 지금 미국에서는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메타 공매도 쳤던 세력들이 투자가 엄청난 손실이 컸다. 이렇게 미국이란 선진국에서는 공매도 세력들이 투자를 했다가 손실을 크게 봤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국에서만 불법 공매도를 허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활개를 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공매도 세력과 싸워서 이겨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여의도의 더러운 공매도 세력들 다 몰아내는데 힘을 합쳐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힘을 합쳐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공매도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한 글자 힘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오늘만 VIP 무료 추천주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추천주 여러분들 포스코 에코프로가 인수가 유력한 회사고요. 주가 10배까지 갈 수 있는 회사니까요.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과 싸울 수 있도록 010-2749-3467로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꼭 추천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해외에서도 평가받는 포스코홀딩스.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스닥에서 올해 주가만 2배가 오른 게 바로 포스코홀딩스예요. 근데 국내에서는 왜 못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국내에서는 2023년도에 주가가 오른 게 없다. 왜 나스닥 미국에서는 2배가 올랐는데 포스코홀딩스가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포스코홀딩스의 자원 확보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2차전지 종합기업으로서 포스코홀딩스가 엄청 커가고 있는데 거기에 리튬 자원을 엄청나게 확보했다는 얘기예요. 자, 아르헨티나의 옴브레 염호 3천억 원 주고 샀는데 300조의 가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2024년도 올해부터 여기서 리튬을 추출해서 실제로 매출이 일어나고 어마어마한 급격한 성장이 포스코홀딩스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모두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는 그 불법 공매도, 아주 더러운 세력들, 불법 공매도들이 있는데 지금 공매도 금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공매도가 시장 조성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공매도를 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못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포기해야 됩니까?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요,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확보한 리튬과 자원의 가치만 해도 1000조 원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최소 500조에서 1000조는 가야 되는 기업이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자, 우리나라의 2차전지 기업 중에 이렇게 급성장하고 있는 회사는 없다. 반드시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포스코홀딩스의 BPS 한 주당 자산가치가 72만원인데 지금 여기에도 못 미치는 주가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싸워서 이 공매도 세력들을 다 몰아내고 여러분들이 자신의 주식과 자신의 자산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힘을 실어 주십시오. 010-2749-3467로 힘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포스코홀딩스 영상을 많이 많이 찍어서 널리 널리 홍보해서 최선을 다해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반드시 힘을 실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것과 안 보내주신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반드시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힘 한 글자만 문자 한 번씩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포스코그룹은 철강기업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2차전지 소재 사업으로서 value를 높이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포스코그룹은 미래를 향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육성기를 지나서 이제는 도약기로 들어서고 있다. 육성기는 이미 2022년도에 지나갔고요. 2025년까지 2차전지 소재 사업으로서 도약기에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하게 종합적인 2차전지 그룹으로서 성장해 나가고 있다. 자, 재무구조를 보시면은 엄청나게 탄탄하죠. 왜냐하면 철강으로 이루어진 이 재무구조가 엄청나게 탄탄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부채 비율은 계속해서 줄고 있고 지금 본인의 자산은 이렇게 계속해서 늘고 있다. 재무구조가 이렇게 뛰어난 2차전지 기업이 있습니까? 우리 포스코홀딩스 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시장 선정을 위해서 3년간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가속하고 있다. 자, 이익 창출을 본격적으로 이제 하는 것이 시작이 됐고요. 43조를 넘어서 62조까지 엄청난 어마어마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2차전지 소재 사업 주요 로드맵을 보시면요. 음극재 사업과 양극재 사업을 동시에 하고 있는 포스코 퓨처엠이 있다는 얘기죠. 포스코홀딩스의 자회사죠. 자, 리튬 상업 생산 원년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2024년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EV EBITDA가 지금 3조 원을 달성하고 이제 10조 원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내용을 보시면 포스코홀딩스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얘기예요. 자, 22조, 31조, 71조까지 계속해서 매출과 시가총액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기업의 시가총액이 늘어난다는 거는 기업이 그만큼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급성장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는 완벽하게 저평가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친환경 생산 체계 구축으로 환경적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으로서 지금 자원의 채굴과 가공, 소재 생산까지 전기차, 배터리 수거, 재활용까지 모든 것을 해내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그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포스코그룹은 인재 육성에서도 선순환을 통해서 사회적 가치를 향상시키고 있고요. R&D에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고 안정적인 배당을 위해서 3.4조 원의 주주환원 정책을 펴고 있고요. 친환경 미래 대표 기업으로서 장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기본 배당을 주당 10,000원까지 지금 하고 있다. 엄청난 주주를 위한 정책을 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권역별 규제정책 발표에 따른 2차전지 사업에 대한 관심 고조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미국의 IRA 그리고 유럽의 CRMA, 이것이 모두 포스코그룹에 지금 수혜를 주고 있다. 다가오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2차전지 소재 핵심 원료 리튬 니켈을 엄청나게 확보하고 있고 생산 라인까지 구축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향후 2차전지 관련 사업은 서플라이 체인이 가장 구축이 되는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우리의 포스코홀딩스는 전기차 시장에서 30년까지 지속 성장을 할 전망이다. 고수익 원료 분야에 대해서 투자 확대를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르헨티나의 옴브레 염호, 여기에 3천억을 투자해서 지금 300조의 가치가 있는 리튬을 확보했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하죠. 여기뿐만 아니라 호주의 광산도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모르는 재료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2030년까지 2차전지 소재 사업으로서 글로벌 대표 기업으로서 도약을 하겠다. 양적 성장과 질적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62조 매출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2차전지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2022년, 2023년 계속해서 지금 공장과 설립을 계속하고 있고요. 리튬과 생산 준비를 모두 마쳤고 이제 생산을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포스코그룹만큼의 종합적인 2차전지 기업은 없다. 양극재, 음극재, 리튬 자원, 광산까지 모든 것을 아우르는 포스코그룹, 우리가 이제는 반드시 집중해야 되고 투자를 멈춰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스코그룹에 투자하셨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 저한테 힘을 실어주시면 여러분들께도 제가 힘을 실어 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특별히 추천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추천주냐? 포스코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회사를 알려드릴 건데, 포스코그룹이 인수가 한다면은 이 회사 주가 10배까지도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회사고요. 지금 뉴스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이 포스코그룹 인수 전에 매수를 하셔야지 10배 수익을 그대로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10배 수익 나는 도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010-2749-3467로 간단하게 한 글자 힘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포스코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회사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답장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이 종목 알아가셔서 2024년도 부자 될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 놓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인생 역전의 기회는 한두 번밖에 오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잡으시기 바라겠고, 저 마스터최와 함께 포스코로도 수익 내시고 포스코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회사 010-2749-3467로 힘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꼭 받아가시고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